안녕하세요, 아지아입니다. 어, 현재 갤럭시S 이십이 시리즈가 거의 대란급으로 이제 판매가 되고 있습니다. 이제 공시지원금이 많이 오르고 판매자 지원금도 많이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어, 저렴하게 구매할 수 있는데요. 아직도 근데 많은 분들께서 어, 상담을 할 때 월요금이 얼마가 나오는지 이제 많이 물어보십니다. 그럴 때마다 고객분들께 제가 꼭 말씀드리는 부분이 있습니다. 요금과 기기값은 항상 따로 봐야 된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그리고 이제 약정하고 할부는 별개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약정과 할부를 거의 동일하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이제 많이 계신데 이건 절대 아닙니다. 약정은 어, 특정 통-, 통신사를 얼마 동안 이용해, 이용하겠다는 통신사와의 약속이고, 할부는 어, 기기값을 나눠내는 것을 할부라고 합니다. 보통 이제 약정을 이십사 개월로 해놓고 사십팔 개월 기기값 할부로 구매하시는 분들이 생각보다 꽤 많습니다. 그렇게 되면은 약정은 이제 이십사 개월이 끝났지만 기기값은 아직 절반을 더 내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을 절대 혼동하시면 안 됩니다. 어, 상담을 받으실 때는 월 정액 요금 그리고 기기값을 합쳐가지고 이렇게는 상담 받지 마시고요. 기기값과 요금제를 따로 상담을 받아야 됩니다. 일단 이제 에스 이십이 시리즈나 G, Z 플립 등, 어, 뭐 플래그십 휴대폰 같은 경우에는 보통 이제 공시지원금으로 구매하시는 게, 어, 많이 유리합니다. 그리고 판매자 할인 그리고 공시지원금을 최대로 받기 위해서는, 어, 사 개월에서 육 개월간, 어, 고가 요금제를 유지해야 하는 조건들이 있습니다. 이제 보통 요금제가 높아서 싫다고 하시는 분들이 이제 많이 계시는데, 그럴 경우에는 요금제를 낮게 하고 개통을 하셔도 됩니다. 하지만, 어, 공시지원금과 판매자 할인이 줄어들기 때문에 오히려 내 주머니에서 나가는 돈은, 어, 좀 더 늘어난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런 부분은 이제 판매자 할인을 최대한 해주는, 어, 박리다매식 매장에서 해당이 되고요. 일반 대리점에서는, 어, 거의 판매자 할인 없이 개통해 준다는 것을 알고 계시면 됩니다. 자, 박리다매식으로 이제 판매하는, 어, 이제 뭐 성지라고 하죠. 이런 데서 구매를 할 때는 일반 대리점보다 훨씬 저렴한 가격에, 어, 휴대폰을 구매할 수 있는 반면에, 어, 개통이 한 번씩 늦어질 수 있다는 그런 단점은 존재합니다. 왜냐하면은, 어, 통신 안정화 정책이 있을 경우에는, 어, 판매자가, 어, 그 판매자 지원금을 그만큼 해드릴 수 없는 경우가 발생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일단 저희 같은 경우도 당일 개통이 이제 되는 경우가 대부분이지만 뭐 하루나 이틀 아니면은 뭐 삼, 사일까지도 걸리는 경우가 있습니다.
반면에, 어, 일반 대리점에서 구매를 할 때는 가격은 비싸게 구매를 해야 되, 되지만, 어, 개통이 즉시 바로 개통이 가능하다는 장점이 있고, 그리고 다른 업무들을 좀 더 편하게 볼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하지만 가격 차이는 굉장히 많이 난다고 보시면 됩니다. 꼭 이제 핸드폰 구매하실 때는 기기값, 할부 원금, 할부 원금을 정확하게 보시고 구매를 하셔야 됩니다. 가격 비교를 할 때도 월요금으로 뭉뚱그려 가지고 비교하시면 안 됩니다. 할부, 요, 할부 원금으로 꼭 비교를 하셔야 됩니다. 보통 할부를 길게 잡게 되면은 월청구 할부금이 이제 줄어들 수 있기 때문에, 어, 월요금은 자동으로 줄어듭니다. 하지만 고객분들 중에 약정을 물어보시는 분은 계시더라도 할부 몇 개월 들어갔는지 물어보시는 분들은 잘 없다는 점을 이용해서 월요금을 낮춰갖고, 어, 기기값을 최대한 높여서 상담하는 판매자들이 많습니다. 일단, 어, 두 가지를 꼭 보셔야 됩니다. 기기값 그리고 할부 원금, 요거를 꼭 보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뭐 기기값이 할부 원금인데 요걸 정확하게 여러 군데 돌아다녀 보시고 비교를 하셔야 되고, 그리고 저렴하게 판매하는 매장에서 구매하실 경우에는 굳이 할부 거래를 하실 필요가 없어요. 그냥 할-, 현금 반납으로 구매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왜냐하면 할부 수수료가 연 오 점 구 퍼센트 발생하기 때문에 이 금액도 솔직히 이제 뭐 적은 돈은 아니에요. 어, 좀 아깝습니다. 어차피 이제 물건을 구매하실 때도 어, 가격표가 붙어 있는 걸 보고 구매를 하시니까 여기서 조금 더 비싼 것보다는 더 싼 게 낫겠죠. 일단 에스 이십이 같은 경우에는, 어, 현재 뭐 거의 신분증만 들고 방문하시면 개통할 수 있는 정도로 나오는, 어, 그런 매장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가까운 매장들 둘러보시고 최대한 저렴하게 구매하실 수 있는 매장을 찾아가지고 저렴하게 개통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더 이상 이제 호갱은 좀 당하지 마시고 싸게 파는 매장 제대로 알고, 어, 그리고 기계값 제대로 비교해서 싸게 구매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오늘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